어, 이 점 칠 킬로그램. 나름 고른다고 해서 골라왔는데 어떤 고기가 될지. 먼저 이게 그래도 이건 기름이 없는 편이야. 우리가 이 고기를 싸게 사는 이유는 딱 그거죠. 가게에서 직접 안 하고 우리가 손질해서 먹으니까 귀찮아서 싼 거. 좀만 귀찮아도 더 좋은 고기를 많이 먹을 수 있다. 보여? 아따. 이 정도. 덩어리로 이제 썰어줄게요. 우와, 이거 구워 먹으면 대박이겠다. 왜 우리 갈비집에서 갈비를 이렇게 쭉 펴주잖아. 이렇게 하듯이 이렇게. 중요한 건 칼집. 일정한 간격으로. 자, 이제 이걸로 양념을 해서 재울 거야. 잘 자라. 방금 그 고기 구워보겠어. 와, 버섯을 잘라서 넣었습니다. 이만큼이나 했어. 대박이지? 떡볶이 소스를 넣고 물을 살짝. 물과 기름이 만났다! 준비해놨던 삶아놓은 닭발을 투하. 우와, 침 나와. 자.
야! 어떡하지? 깨가 메인이고 닭발이 사이 닭발이 토핑이야? 야, 이거 이거 야, 이거 어떡하지? 이게 뭐야? 미안해. 어떡해? 깨강정이 <laughs> 됐네. 아,
원래 페니실린도 연구진들의 실수로 개발된 항생제래요. 알고 계신가요? 이 요리도 저의 실수로 인해 엄청난 맛이 될지 누가 알아요?
아 이게 뭐야?
<laughs>
먹자. 어쩔 수 없지. 아, 로컬푸드에서 쓸 수 있다. 재난지원금. 뜨거 없어. 대박. 대박. 어, 소금이다, 엄마.
아니야, 아니야.
이거 소금무는 뭐야?
이게 더 연하겠다. 내일, 내일 아침에 와보자.
김치 안 해줄 거야? 일찍 왔었어야 되는데, 그치?
응. 뭐 가지 뭐. 오늘 여섯 시.
아침 일곱 시부터 열어야 되니까. 아, 맞아.
다 했잖아. 내일 오지 뭐.
그래. 상추가 많이 올랐구나, 요새. 그래도 여기가 제일 싼 거야.
가자.
고사리.
고사리 집에 있어.
어.
대파는 얼마야?
천 원.
어디 있어?
여기.
이거 하나만 살까?
끝에도 깨끗하고. 와, 예쁘다. 이거 무슨 바게트 빵 같은.
너무 큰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좋아.
이게 토란이야?
알토란이라고 써있는데?
모양이 희한하네.
어, 엄마, 걔 좋다, 좋다, 좋다.
이거?
알도 좀 큰 편이고. 와, 이 바질이 삼천 원인데 진짜 싸다. 이거 코스트코에서 사면은, 와.
뭐야?
음, 바질 삼천 원이면 정말 싼 거다.
이것도 잘하면 맛있는데. 백종원이 삶는 거 가르쳐줬지, 그때.
어, 맞아, 맞아.
그대로 삶아서 한번 할까? 비지를 하나 가져갈래?
아, 그래. 아, 그럼 그 돼지고기랑 넣고 비지찌개 해 먹을까?
어, 야.
그렇게 담아가라고 되어 있구나.
구월 삼십일까지. 이거 하나 살까?
그래.
좀 매콤하게 이런 게 있는 게 좋아.
알았어. 엄마 먹고 싶으면 사. 아, 이거 그 미니 사과다. 지금 이게 철인가 봐. 엄마, 이거 뭐야? 으름이 뭐야? 으름장 넣다. 그, 그 으름인가? 으름이 뭐지? 엄마 표고버섯은 있어? 알겠다. 어, 양파 예쁘다. 엄마, 우리 양파 있지? 진짜 예쁘게 생겼네. 백향과가 뭐지? 아, 패션 후르츠가 백향과구나. 내일 또 올게. 내일 만나자, 로컬푸드야.